세계에서 가장 생산적인 사람들에겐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합니다.
스마트폰도 안 봐요. 책도 안 읽어요. 운동도, 명상도, 심지어 물도 안 마셔요. 그냥 멍 때립니다.
미친 소리처럼 들리죠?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책 읽고 명상하고, 우리가 평생 들어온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만약 그게 전부 틀렸다면? 이 아무것도 안 하기가 뇌를 가장 활성화시키는 행동이라면? 당신이 평생 놓치고 있던 가장 강력한 아침 루틴이라면?
오늘 당신이 몰랐던 뇌과학의 가장 놀라운 비밀 하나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진실, 뇌에는 휴식 모드가 따로 있습니다.
이천일 년 미국 워싱턴 대학 신경과학자 마커스 레이클 박사는 뇌스캔 실험을 하고 있었어요. 에프엠알아이라는 장비로 사람들의 뇌를 관찰하는 거였죠.
피실험자들에게 여러 가지 과제를 줬어요. 수학 문제 풀기, 단어 기억하기, 도형 맞추기. 그리고 과제와 과제 사이에 잠깐 쉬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과제를 수행할 때보다 쉴 때 뇌가 더 활성화됐습니다.
레이클 박사는 처음엔 기계 오류라고 생각했어요. 실험을 다시 했죠. 그런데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할 때 뇌의 특정 영역들이 동시에 불이 들어왔어요.
이 발견이 너무 놀라워서 전 세계 연구자들이 덤벼들었어요. 그리고 이 상태를 뇌의 휴식 모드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영어로는 Default Mode Network.
줄여서 디엠엔이라고 해요. 우리말로 하면 기본 작동 회로 정도?
쉽게 말하면요. 스마트폰에 절전 모드가 있잖아요. 화면은 꺼져 있지만 백그라운드에서 앱들은 업데이트되고 메시지는 받아지고 시스템은 정리되고.
뇌의 휴식 모드도 똑같아요. 겉으로는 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휴식 모드가 대체 뭘 할까요? 당신이 샤워하면서 멍 때릴 때, 차를 타고 가다가 창밖을 볼 때, 잠들기 직전 침대에 누워있을 때,
이때 당신은 아무 생각도 안 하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뇌는 미친 듯이 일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기억을 정리하고 미래를 시뮬레이션하고 연결되지 않았던 정보들을 연결하죠. 어제 읽은 기사와 오늘 본 영상을 연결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요.
더 쉽게 비유하면 뇌는 두 가지 모드가 있어요. 일하는 모드와 정리하는 모드.
일하는 모드는 눈앞의 일에 집중할 때 켜집니다. 보고서 쓰기, 운전하기, 대화하기, 요리하기. 정리하는 모드는 아무것도 안 할 때 켜져요. 그리고 이때 진짜 마법이 일어납니다.
스티브 잡스는 매일 아침 산책했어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걸었죠. 아인슈타인은 바이올린을 켜다가 멍 때렸고 아르키메데스는 목욕하다가 유레카를 외쳤어요.
이 모든 순간이 뇌의 휴식 모드가 작동한 거예요.
특히 창의성이 필요한 문제에서는 무려 세 배 차이가 났어요.
멍 때린 사람들이 더 창의적이었어요. 왜냐하면 멍 때릴 때 뇌는 겉으로는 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정보를 재배치하고 있거든요.
컴퓨터 하드디스크 조각 모음 아시죠? 흩어진 파일들을 정리해서 속도를 높이는 거. 뇌도 똑같아요. 밤새 뒤죽박죽 섞인 정보들을 아침에 정리하는 겁니다.
그럼 질문이 생기죠. 그래서 아침에 멍 때리라고요? 그게 루틴이라고요?
네, 정확합니다.
두 번째 진실 비움.
기원전 오백 년 철학자 노자는 도덕경이라는 책에 이렇게 썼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
당시 사람들은 이해 못했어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하지만 이천오백 년이 지나서 뇌과학이 증명해버렸죠.
빈 그릇을 생각해 보세요. 텅 비어서 쓸모없어 보이죠? 하지만 그릇이 비어있기 때문에 물도 담고 밥도 담을 수 있어요. 꽉 찬 그릇은 더 이상 아무것도 담을 수 없습니다.
당신의 머릿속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가득 찬 상태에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려고 하면 그냥 스트레스만 쌓여요.
현대인들은 비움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비우는 순간 억눌렀던 생각들이 올라오거든요.
내일 회의는 어떻게 하지? 저 사람한테 한 말 실수한 건 아닐까? 내 인생 이대로 괜찮은 걸까? 나이는 먹어가는데 뭘 이룬 게 있지? 불안, 후회, 두려움, 초조함.
그래서 우리는 계속 뭔가를 합니다. 스마트폰을 보고 유튜브를 보고 에스엔에스를 확인하고 그 불편한 감정들을 마주하지 않으려고요. 그런데 이천십칠 년 하버드 의대 신경정신과 팀이 흥미로운 걸 발견했어요. 불편한 감정을 회피하지 않고 마주할 때 뇌의 감정 중추가 오히려 진정된다고요. 쉽게 말하면요. 방 청소를 미루면 미룰수록 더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래서 청소하기가 더 싫어지고 결국 어느 날 방이 너무 더러워서 손도 못 대게 되는 거예요.
뇌도 마찬가지예요. 아침에 비우는 시간이 없으면 하루 종일 감정 쓰레기를 쌓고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저녁이 되면 무너지는 거예요. 밤 열한 시가 되면 감정이 폭주하는 거고요.
세 번째 진실, 그렇다면 우리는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아침에 눈 뜨면 오 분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알람이 울리면 끄고 침대에 그대로 누워 있으세요. 일어나지 마세요. 스마트폰 보지 마세요. 물 마시러 가지 마세요.
그냥 천장을 보세요. 호흡을 느끼세요. 가슴이 올라갔다 내려오는 걸 느껴보세요. 처음엔 정말 불편할 거예요. 오 분이 왜 이렇게 길지? 뭐라도 해야 하는데라는 마음이 올라와요. 손이 스마트폰으로 가려고 할 거고 시간 낭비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 거예요.
그 마음을 그냥 구경하세요. 내가 가만히 있는 걸 못 견디는구나. 나는 뭔가를 해야 한다는 믿음이 있구나. 판단하지 말고 그냥 알아차리기만 하세요. 그리고 오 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싶어질 거예요.
몸이 이제 됐어라고 신호를 보내요. 그때 일어나세요.
그리고 창문을 열고 물 한 잔 마시고 하루를 시작하세요.
이제 당신의 뇌는 비워진 상태예요. 새로운 정보를 담을 준비가 된 거죠. 쓸데없는 감정은 정리됐고 중요한 생각만 남았어요.
마치 스마트폰을 재부팅한 것처럼요. 배터리는 백 퍼센트, 메모리는 깨끗, 앱은 최적화.
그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하나. 뇌에는 휴식 모드가 따로 있습니다. 이 모드가 정보를 재배치하고 창의성을 만들어요. 멍 때린 사람이 문제 해결 칠십이 퍼센트 더 잘합니다. 둘. 비움은 이천오백 년 전부터 알려진 지혜였어요. 불편한 감정을 마주할 때 뇌가 진정됩니다. 셋. 아침 오 분 침대에 누워 천장만 보세요. 호흡을 느끼고 생각을 흘려보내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내일 아침 실험해보세요. 눈 뜨고 나서 오 분만 그대로 누워 있으세요. 스마트폰은 손 닿지 않는 곳에 두시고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떤 생각이 떠올랐는지, 어떤 감정이 올라왔는지, 오 분이 길게 느껴졌는지 짧게 느껴졌는지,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빛나는 순간 함께해요.